일단은 둘둘둘둘입니다.
둘둘둘둘.
통곡물 채소는 최대한 많이.
어, 통곡물 채소.
통곡물이랑 채소는 최대한 많이.
네.
네, 과일과 유제품은 상당히 많이. 세 번째 단계가 좀 종류가 많아요. 어육류하고 견과류, 콩류, 씨앗류를 또 하나로 묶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어육류에도 이미 어육이니까 생선하고 고기가 한데 묶여 있고, 견과류, 콩류, 씨앗류도 한데 묶여 있습니다.
아. 음.
얘들은 이제 조금 먹는, 이게 생선이 그 고기하고 묶여가지고 조금만 먹어야 된다는 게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만이긴 해요. 근데 어쨌든 혈압이 그렇게 해야 뭐 떨어지는 걸로 이제 연구를 하신 것 같고, 마지막에 이제 당류하고 지방류는 최대한 적게 거의 끊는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줄여서 먹는 게 대시라고 할 수 있고, 사실 이게 지방류가 당류랑 묶여서 최소한 먹는다 군으로 들어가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튀김하고 전을 다 끊어야 됩니다.
아, 네네.
기름 두르는 이런 것들은 다 끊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버터가 많이 들어있는 빵과자 아이스크림 이것도 다 끊어야 돼요.
네. 음.
이건 심지어 당까지 들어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히 안 먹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맞아요.
근데 유제품이 좀 의외네요. 우유.
예, 예. 대시에는 저지방으로 가능하면 먹으라고 돼 있습니다.
음.
근데 거기에 이제 어육류라고 생선하고 고기를 묶어서 소량 먹으라고 해놔서 단백질 섭취할 때가 거의 없거든요. 콩도 심지어 묶여 있기 때문에.
그러네요.
그래서 유제품에서 아마 단백질을 굉장히 많이 섭취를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릭 요거트 같은 걸로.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과일하고 유제품이거든요. 유제품이 왜 혈압이 떨어지냐. 제 그릭 요거트 영상에 제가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, 사실 이제 우유나 이제 유제품에 기본적으로 혈압이 떨어지는 칼슘, 칼륨, 마그네슘 이런 미네랄들이 많고, 그다음에 유단백이 분해되면서 펩타이드가 생기는데, 이게 에이씨이 억제 펩타이드라는 게 생성이 됩니다. 근데 이게 뭐 말이 어렵지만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라고 해서 이게 혈압약의 작용입니다. 그냥. 그래서 약간 그 유제품에는 천연 혈압약이 살짝 녹아 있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, 쉬울 것 같고, 그래서 그릭 요거트 매일 뭐 백에서 이백 그램 드시면 되고, 대식 식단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과일, 과일 뭐 이제 칼륨도 많고 뭐 식이섬유, 항산화 물질 많기 때문에 혈압이 대부분 다 잘 떨어지는데, 조금 당이 적은 종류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, 가장 이제 혈압이 많이 떨어지거나 또는 혈압이 떨어진 게 거의 확실할 걸로 입증이 된 가장 좋은 과일을 꼽자면 이제 석류하고 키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견과류, 콩류, 씨앗류에 보통 하루에 이렇게 한 줌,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두 끼로 나누면은 한 십오 그램 정도 그릭 요거트 백 그램에 넣고, 그 다음에 거기에 석류 알 까고 키위 좀 썰어 넣고, 이게 정말 그야말로 혈압약인 거죠.
어, 맛있겠네요.
예. <laughs>
<laughs>